너무 힘들어요.
이거 내 거 막방 찍어줘.
싫은데?
맛있어.
누가 먹다 남은 <laughs> 건가 뭐. 야, 근데 지금 몇 시냐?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2분 남았어.
깜짝이야, 유피티.
무슨 같은
뭐야 저거.
양배추랑 뭐지? 닭발이랑 치즈 넣었습니다.
그래서 저는요, 비에트를 먹을 거예요. 먹어볼게요. 놀랍게도 화장한 거는 진짜 티가 안 났죠. 왜냐면요. 지금 이제 갑니다. 마스크를 쓰고 가고 있어요. 코로나 걸려서 오늘 그갑시다. 라부부입니다. 짭부부예요. 진짜 이제 짭인데? 히히히. 짭이니까 막 갖고 다녀야지. 다이소에 왔어요. 우와. 이거 맞죠?
이거는 뭔 과일일까요? 과연 이게 뭔 과일일까? 감일려나? 진짜 장사가 시도 때도 없이 바뀌었죠? 코로나 걸렸는데 되게 많이 돌아다닐 거야, 나 이 정도면. 사고, 연지를 사고,
웨딩 갑자기 웨딩 컨벤션에다
롯데아울렛 가고 있어. 롯데아울렛에 가고 있어요. 정말 뭐 신발도 사고, 재미로 많이 샀답니다.
너 자고 있었지?
응.
끼어든다고 끼어들었는데 전혀.
미니 등장. 이건 아씨.
아, 야, 저기 문 밖에 있을 때부터 찍지. 그게 개웃겼을 텐데.
이거는.
제가 밖에 나갔다 와서 화장이 돼 있고요, 지금. 이거 말랑이 이거 얼마, 어, 진짜?
야, 나도 화장했어.
어, 그러네.
나 동생 거 웜 화장했어.
별로 안 죽어 보이네.
안 죽어 보인다 지금 그 무슨 일이 있었죠?
선배님 만났어. 제가 이웃.